친구의 성공이 배 아픈 이유 일곱 가지. 일. 우리는 성공 자체보다 비교를 먼저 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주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이건 현대 사회에서 생긴 습관이 아니라 인류가 생존하던 시절부터 내려온 심리기제입니다. 수렵채집 사회에서 남이 더 많은 먹을거리나 더 나은 무기를 가지면 그건 곧 나의 생존 확률이 떨어진다는 신호였죠. 미국 스탠퍼드대의 심리학자 리언 페스팅거 리안 에프이에스티아이엔지이알는 이 현상을 사회비교 이론 social comparison theory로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와 위치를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주변 사람의 성취나 상태를 거울 삼아 판단한다는 거죠. 즉, 친구가 승진했다, 집을 샀다, 투자에 성공했다. 이건 나의 상황이 변하지 않았더라도 마치 내가 뒤처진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네. 친구라서 더 배가 아픈 이유가 무엇일까요? 흥미롭게도 멀리 있는 유명인의 성공은 부러움보다 동경을 불러옵니다. 반면 나와 조건이 비슷한 친구의 성공은 훨씬 강한 질투와 위화감을 만듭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은 심리적 거리가 부러움의 강도를 바꾼다고 밝혔습니다. 심리적으로 먼 대상 나와 상관없는 영화배우, 억만장자와 대단하다. 심리적으로 가까운 대상 같은 학교를 나온 동기, 직장 동료, 친구 왜 저 사람만. 친구는 나와 비슷한 출발선에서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라졌다면 내 무의식은 그 차이를 나의 부족함으로 해석해버립니다. 그래서 친구의 성공이 곧 나의 실패처럼 느껴지는 거죠. 삼. 뇌는 질투를 위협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일본 국립생리학연구소 엔아이피에스의 에프엠알아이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질투를 느낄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는 신체적 고통을 느낄 때와 같은 전대상피질 에이씨씨입니다. 즉, 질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뇌가 실제로 고통 신호를 처리하는 방식과 거의 동일합니다. 친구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치 뱃속이 쿡 하고 찌르는 것 같은 불편함이 생기는 건 뇌가 위협을 감지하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때 도파민 분비가 줄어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즉, 질투는 우리를 단기적으로 우울하게 만들 뿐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사. 부러움과 질투는 다릅니다. 심리학에서는 부러움 envy과 질투 jealousy를 구분합니다.
부러움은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진 상태, 상대의 성취를 동경이며, 질투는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하는 상태, 관계, 지위 위협입니다. 친구의 성공에 대한 감정은 대부분 부러움에서 출발하지만 거기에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붙으면 순식간에 질투로 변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좋은 집을 샀다, 부러움이 듭니다. 내가 그때 기회를 잡았더라면 내가 먼저 살 수 있었는데 하는 질투가 따릅니다. 부러움은 동기부여로 작용할 수 있지만 질투는 행동을 위축시키고 관계를 깨뜨립니다. 오. 에스엔에스가 질투를 증폭시키는 이유가 됩니다. 과거에는 친구의 성공 소식을 가끔 들었지만 이제는 에스엔에스에서 매일 실시간으로 접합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팀은 에스엔에스 사용 시간이 길수록 우울감과 질투가 비례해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스엔에스는 편집된 성공만 보여주는 창이기 때문입니다. 승진 사진만 올린다. 실패와 좌절의 순간은 숨겨진다. 여행, 맛집, 쇼핑만 공유한다. 일상의 무료함과 고민은 지워진다. 우리는 상대의 하이라이트와 나의 원본을 비교합니다. 당연히 불리하죠. 육. 왜 못 본 척 축하 못할까? 친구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하는 건 인간의 자기방어 본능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카롤 타브리스캐럴 티에이브이알아이에스는 이를 인지 부조화 cognitive dissonance로 설명했습니다. 나는 나름 잘 살고 있다는 자기 이미지와 친구가 나보다 훨씬 잘 나간다는 현실이 충돌하면 뇌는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상대의 성취를 깎아내리는 방식을 씁니다. 예를 들면, 쟤는 운이 좋았던 거야. 저렇게 돈 벌면 인간관계는 포기해야지. 곧 망할지도 몰라. 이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뇌가 자기 자존심을 지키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칠. 그렇다면 어떻게 극복할까요? 과학 연구에서 제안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비교 기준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나와 비슷한 친구가 아니라 과거의 나와 비교합니다. 작년에 나보다 내가 성장했는가? 를 점검합니다. 둘째, 성공의 맥락을 봐야 합니다. 친구가 성공하기 위해 어떤 선택과 노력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관찰합니다. 단순한 결과가 아닌 과정에 집중하면 질투가 학습으로 바뀝니다. 셋째, 축하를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진심이 아니더라도 축하해라는 말을 하세요. 말과 행동은 감정을 역으로 변화시킵니다. 행동과 감정 일치의 법칙입니다.
팔. 부러움이 성장으로 변환이 될 때입니다. 미국 심리학회 에이피에이는 건설적 부러움이라는 개념을 소개합니다. 이는 타인의 성취를 보고 스스로를 더 발전시키는 동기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차이는 간단합니다. 파괴적 부러움은 왜 저 사람만 잘 돼? 분노 회피가 되는데. 건설적 부러움은 저 사람처럼 되려면 나도 해봐야지 동기 행동이 됩니다. 같은 감정이지만 해석과 대응 방식에 따라 우리를 무너뜨릴 수도 성장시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구. 결론은 친구의 성공이 배 아픈 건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그건 인류가 수십만 년 동안 진화하면서 만들어진 생존 메커니즘이고 현대 사회의 빠른 정보 환경이 그 감정을 증폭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의식적으로 다루는 순간 그건 나를 해치는 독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연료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에 친구의 성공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건 나에게 열등감을 주는 게 아니라 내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야. 라고 말입니다. 끝.